아침에 눈을 뜹니다. 거울을 바라봅니다. 익숙하지만 낯선 얼굴이 비칩니다. 예전에는 새벽 5시만 되어도 벌떡 일어나 운동화 끈을 묶었습니다. 숨이 차도록 뛰어도 오히려 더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해가 떠도 몸은 무겁습니다. 이불에서 일어나기가 버겁습니다. 어깨는 축 늘어지고 눈빛은 흐려져 있습니다. 회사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처럼 활력이 넘치지 않습니다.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집에 돌아오면 소파에 몸을 던진 채 하루를 끝내고 맙니다. 혹시 지금 이 모습이 당신의 모습은 아니십니까? 백년기록에 남겨둘 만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몇 해 전 한 60대 남성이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문을 닫자마자 의자에 주저앉더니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내와도 수년째 아무 일 없고 아침마다 일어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의 혈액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가 20대 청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진료를 맡은 의사는 깊이 고민했습니다. 도와줄 방법이 무엇일까? 그때 떠오른 건 평소 연구하던 작은 단서였습니다. 바로 양파 속 셀레늄과 퀘르세틴, 그리고 아연. 의사는 이렇게 권했습니다. 아침마다 공복에 생양파 한 조각을 드십시오. 그 위에 아연 분말을 살짝 얹어 보십시오. 단순한 조합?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비싼 약도 아니었습니다. 식탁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3개월 후 그 남성이 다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얼굴빛이 전혀 달라져 있었습니다. 무기력하던 표정은 사라지고 목소리에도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것이 기다려지고 아내와의 관계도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혈액 검사 결과 역시 놀라웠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가 무려 20% 이상 증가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며 고개를 갸웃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양파와 아연으로 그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의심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양파 속 셀레늄과 퀘르세틴은 과학적으로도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는 성분입니다. 여기에 아연이 더해지면 몸속 호르몬 공장이 다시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 채널 백년기록은 당신의 건강과 활력 있는 노년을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혹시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기록을 남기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몸은 원래의 기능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습관의 변화가 꺼져 있던 불씨를 다시 일으키는 겁니다. 왜 하필 양파일까? 그 이유를 더 깊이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왜 하필 양파일까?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갖습니다. 흔하디 흔한 채소 하나가 어떻게 사람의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을까? 양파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식탁에 올려왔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랜 세월 동안 검증된 식품이기도 합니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놀라운 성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셀레늄입니다. 셀레늄은 우리 몸에서 미량만 필요한 원소입니다. 하지만 역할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셀레늄은 항산화 효소의 핵심 구성 요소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매일 산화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호르몬을 만드는 공장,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도 예외가 아닙니다. 셀레늄이 부족하면 이 공장은 금세 지쳐버립니다. 하지만 충분히 공급되면 효소는 제 역할을 다하고 세포는 본래 기능을 되찾습니다. 둘째, 퀘르세틴입니다. 양파 껍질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퀘르세틴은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 성분의 특징은 혈관을 지킨다는 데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굳어집니다. 탄력을 잃고 내부에 찌꺼기가 쌓입니다. 혈액은 흐르기 어려워지고 몸 구석구석 필요한 곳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퀘르세틴은 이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막힌 길을 뚫어주고 끊어진 흐름을 다시 이어줍니다. 여기에 아연이 더해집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 합성 과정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에 필요한 기름과 같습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호르몬 공장은 시동조차 걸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어도 돌아가지 않는 겁니다. 반대로 아연이 충분하면 호르몬 공장은 24시간 가동됩니다. 몸은 활기를 되찾고 아침마다 눈 뜨는 기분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첫째, 타이밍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몸이 비워져 있을 때 성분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속이 약한 분들은 가벼운 식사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양입니다. 생양파 50지 안팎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가 놀랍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이것이 핵심입니다. 셋째, 손질법입니다. 얇게 썰어 찬물에 510분 담갔다 드십시오. 매운맛은 줄이면서 핵심 성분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아연 섭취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10mg 내외입니다. 과도하게 먹으면 구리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충제를 쓰더라도 라벨의 권장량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에 작은 팁을 더하겠습니다. 아연은 견과류나 호박씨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좋아집니다. 또 달걀이나 살코기와 곁들이면 포만감과 만족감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여전히 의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단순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주어진 재료를 제대로 활용하면 반드시 반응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망설이고 계십니까? 나는 아직 괜찮다. 나중에 해도 늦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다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호르몬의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리고 한번 무너진 균형은 되돌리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삶이 달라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평범한 이웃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지금 당신에게 가장 큰 자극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는 기록에 남길 만한 실제 이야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를 경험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록은 58세 김도현 씨 가명입니다. 그는 몇 년 전부터 아내와의 관계가 완전히 끊겼습니다. 마음을 다잡고 시도해 보아도 몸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혈관이 좁아져 혈액이 흐르지 않는다는 진단이었습니다. 의사는 수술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자연스러운 방법을 원했습니다. 수술 대신 생활 속 변화를 찾기로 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건 아침마다 생양파 반 개. 단순했지만 간절했습니다. 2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달라져 있음을 스스로 느꼈습니다. 한동안 잊고 지냈던 반응이 조심스레 다시 찾아온 겁니다. 한 달 뒤 변화는 더 분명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가 다시 이어졌습니다. 아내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놀랐습니다. 남편의 얼굴에 다시 생기가 돌았기 때문입니다.
이 기적 같은 변화 뒤에는 양파 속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알리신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어 줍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남성 호르몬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몸은 생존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몸은 다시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합니다. 호르몬이 분비되고 혈류가 살아나며 무너졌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두 번째 기록은 62세 박영호 씨 가명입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이 점점 무기력해지는 것을 보고 매일 아침 양파 요리를 차려주었습니다. 처음엔 거부했습니다. 매일 먹으라니 너무 맵고 질린다. 하지만 두 달이 지나자 박 씨 스스로 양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몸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저녁만 되면 기력이 바닥나던 남편이 늦은 시간까지도 활력을 유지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산책도 하고 대화도 늘어났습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마치 신혼 시절이 돌아온 것 같아요. 세 번째 기록은 67세 이동수 씨 가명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오랜 세월 일해온 그는 60세가 되면서 갑자기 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밤에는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고 낮에는 늘 피곤했습니다. 아내를 바라보는 마음조차 사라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아연 수치가 정상인의 절반에도 못 미쳤습니다. 보충제를 처방받았지만 몇 달을 먹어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때 시작한 것이 바로 생양파에 아연 분말을 뿌려 먹는 습관이었습니다. 한 달 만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잠이 깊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3개월 후에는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20년은 젊어진 기분입니다. 이 사례들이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양파와 아연의 조합은 몸의 공장을 다시 돌려놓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흐름은 존재합니다. 1주차에는 아침 기상이 조금 달라집니다. 23주차에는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46주차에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23개월 차에는 몸과 마음이 동시에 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거창한 약도 값비싼 보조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식탁 위에 올려둔 양파 한 조각과 아연 분말 한 꼬집, 그 꾸준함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백년기록은 단순한 정보의 모음집이 아닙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새겨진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지금 당신의 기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이 조합이 왜 남성 호르몬 회복에 숨겨진 열쇠인지 구체적인 원리와 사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와 아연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면 아쉽습니다. 몸의 균형을 더 단단하게 지켜줄 또 하나의 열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단순히 요리에 사용하는 기름이 아닙니다. 지중해 지역의 장수 노인들을 연구한 결과 꾸준히 섭취한 공통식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올리브 오일이었습니다. 그들은 70대, 80대에도 활력을 유지했습니다. 젊은이 못지않은 기운으로 일을 하고 운동을 즐기고 부부의 친밀함도 지켜냈습니다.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째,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산은 남성 호르몬 합성에 반드시 필요한 콜레스테롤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오랫동안 오해받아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몸에 해로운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콜레스테롤이 없으면 호르몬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부족해도 문제, 넘쳐도 문제. 균형이 중요한 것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이 균형을 맞춰줍니다. 몸속에서 필요한 만큼의 콜레스테롤을 안전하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올리브 오일은 호르몬 균형의 조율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은 줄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늘어납니다. 이 불균형이 삶의 활력을 빼앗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이 흐름을 되돌려 놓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처럼 남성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제자리를 찾도록 돕습니다. 셋째, 올리브 오일에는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고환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줍니다. 쉽게 말하면 호르몬 공장의 엔진을 녹슬지 않게 보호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만약 엔진에 기름이 부족하다면 아무리 좋은 연료가 있어도 차는 달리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호르몬 공장이 녹슬어 있으면 아연과 양파를 먹어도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이 공장을 매끄럽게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양파에 아연 분말을 뿌린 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을 곁들여 드십시오. 주의할 점은 단 하나, 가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을 가하면 좋은 성분이 파괴됩니다. 반드시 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기록으로 남길 사례 하나를 보겠습니다. 70세 이상철 씨가 먹는 수많은 건강식품을 섭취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당뇨까지 겹쳐 약물 치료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생양파와 아연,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기 시작한 지 불과 2주 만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가벼워졌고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무기력하던 목소리에도 힘이 생겼습니다. 더 놀라운 변화는 아내와의 관계였습니다. 오랜 세월 잊고 살던 따뜻한 눈빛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또 다른 기록은 65세 김영수 씨 가명입니다. 그는 퇴직 후 기력이 떨어지고 저녁만 되면 늘 피곤해 일찍 눕곤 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양파 조합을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한 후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밤에도 활력을 유지할 수 있었고 아내와 함께 여행을 다니며 마치 신혼 시절로 돌아간 듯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들은 특별한 사람들의 기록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 당신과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남긴 변화의 기록입니다. 그들이 변할 수 있었다면 당신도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처음 몇 주는 변화가 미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속에서는 이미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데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3개월만 실천해 보십시오. 거울 속에 눈빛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아내와의 대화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삶의 태도가 달라져 있을 겁니다. 남성 호르몬의 감소는 단순한 성기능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 골다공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치명적인 건강 문제입니다. 이 단순한 습관의 조합이 그 모든 위험을 막아내는 작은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가 실제로 어떤 신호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 증상들을 방치하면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미 당신 몸에 나타난 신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남성 갱년기. 이 단어가 낯설게 들리십니까? 많은 분들이 그건 여성에게만 오는 것 아니냐 하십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남성에게도 반드시 찾아옵니다. 단지 그 신호를 무심코 지나치고 있을 뿐입니다. 갱년기의 첫 번째 신호는 만성 피로입니다. 아무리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머리가 맑지 않습니다. 오후만 되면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근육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팔과 다리는 가늘어지고 배는 점점 앞으로 돌출됩니다. 예전에는 쉽게 들던 물건이 이제는 버겁게 느껴집니다. 계단 오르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세 번째 신호는 성적 욕구의 소멸입니다. 아내를 바라보아도 아무런 감정이 생기지 않습니다. 관계 자체를 회피하게 되고 부부 사이의 대화도 줄어듭니다. 결국 부부는 남남처럼 지내게 됩니다. 72세 박성민 씨 가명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그는 5년 전부터 아내와 완전히 다른 방에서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대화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우울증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작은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아침마다 생양파와 아연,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기 시작했습니다. 2개월 만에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내를 바라보는 시선에 따뜻함이 돌아왔습니다. 6개월 후에는 두 사람이 같은 방에서 함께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사라졌던 온기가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부족은 단순히 부부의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건강 전반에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당뇨, 치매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심지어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40%나 더 높습니다. 74세 최도연 씨가 겪는 고혈압과 당뇨로 약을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활력은 바닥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그가 양파 조합을 시작한 후 6개월 만에 전반적인 건강이 개선되었습니다. 약의 효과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삶에 대한 의욕을 되찾았습니다. 갱년기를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몸의 회복력이 약해지고 작은 병도 큰 병으로 이어집니다. 체력이 약해지면 마음도 무너집니다. 자신감이 사라지고 삶의 의욕이 줄어듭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 혹시 이 신호들이 이미 내 몸에 나타난 건 아닐까? 체중은 늘고 수면은 얕아지고 집중력은 떨어지고 아내와의 관계마저 멀어졌다면 그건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적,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독성 호르몬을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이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을 완전히 억제합니다. 즉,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스트레스가 해결되지 않으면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61세 이한수 씨 가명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그는 임원 자리에 오르면서 매일 새벽 출근, 밤늦은 퇴근을 반복했습니다. 10년 가까이 잠을 희생하며 일했습니다. 그 결과 남성 호르몬 수치는 20대의 10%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밤에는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새벽 3시 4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그가 선택한 건 양파, 아연, 올리브 오일, 그리고 마늘까지 곁들이는 습관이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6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밤에 깊이 잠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수면의 질이 달라지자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직장에서의 집중력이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아내를 바라보는 마음이 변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따뜻한 감정이 되살아났습니다. 3개월 후 그는 아내와 함께 주말 여행을 떠났습니다. 마치 신혼 시절로 돌아간 듯 설렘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기록은 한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주어진 재료를 제대로 쓰면 반드시 응답합니다. 지금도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나에게도 효과가 있을까? 그러나 선택하지 않으면 변화도 없습니다. 생활 습관을 어떻게 조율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천 가능한 로드맵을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꼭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양파, 아연, 올리브 오일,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이 단순한 생활 습관들이 수많은 남성들의 삶을 바꿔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록을 남겨도 행동하지 않으면 종이에 남을 뿐입니다. 당신의 몸은 변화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아침 습관부터 바꿔보십시오. 공복에 생양파 50지, 그 위에 아연 분말 소량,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 이 간단한 조합이 하루를 다르게 만듭니다. 몸속 호르몬 공장이 깨어납니다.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조절됩니다. 아침 기상이 달라지고 저녁까지 이어지는 활력이 찾아옵니다. 운동도 기록에 남겨야 할 요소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과격한 근력 운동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중요한 건 하체 중심 운동입니다. 스쿼트, 런지, 가벼운 데드리프트. 자신의 몸에 맞는 강도로 꾸준히 하십시오. 특히 양파 조합을 섭취한 뒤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운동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수면 관리는 필수입니다. 잠을 희생하면 호르몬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밤에 깊은 잠을 자야 아침에 활력이 생깁니다. 양파와 마늘 속 알리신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작은 식습관이 밤의 휴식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영양의 균형도 잊지 마십시오. 아연만 챙겨서는 부족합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역시 필수입니다. 비타민 D는 호르몬 수용체를 열어주고 마그네슘은 300가지 이상의 효소를 돕습니다.
햇볕을 쬐고 견과류와 녹색 채소를 챙기며 작은 균형을 지켜야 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릴 때 몸은 비로소 응답합니다. 꾸준함. 이 단어가 오늘 기록의 핵심입니다. 처음 몇 주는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3개월을 채워보십시오. 아침에 눈빛이 달라집니다. 아내와의 대화가 달라집니다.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남성의 활력은 혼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내의 행복, 자녀의 안정감과 이어집니다. 66세 정민수 씨와 63세 아내 김순자 씨 가명 부부의 기록을 떠올려 보십시오. 40년 결혼 생활 동안 잊혀졌던 온기가 작은 습관 하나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양파 조합, 저녁에 산책. 이 단순한 기록이 가장 행복한 노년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하지 뭐. 그러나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시작하면 3개월 뒤 전혀 다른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내일로 미루면 오늘의 무기력이 내일의 습관이 됩니다. 저희 백년기록은 여러분의 삶에 남길 만한 기록을 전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기록을 남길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의 아버지, 남편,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행동이 한 가정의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